두산 전동고소 작업차 구매문에 010-7506-5272 판매물품 두산 전동고소 작업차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장호원 판매자, 수리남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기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연식 2022년 리모컨 작동방식 겸용이라 사용하시는데 엄청 편리합니다. 판매가격 8 5 0만원입니다판0 0 연락처 0 0 0 7 5 0 6 5 7 두산 0동 고소 작업차 판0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세요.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shinbaram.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